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135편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시편 135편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문 10절부터 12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다 읽지는 못했지만 시편 135편은 1절 말씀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이렇게 찬송할 것을 명하며 시작합니다. 왜 찬송을 명하고 있습니까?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오늘 본문 10절부터 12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때문에 찬송하라, 이렇게 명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여기에서 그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많은 나라를 치셨습니다. 세상에 강하다고 하는 왕들을 죽이셨습니다. 어떤 나라, 어떤 왕들이 하나님의 손에 죽임을 당했습니까? 11절입니다. 아모리인의 왕 시혼, 바산의 왕 옥, 그리고 가나안 땅의 모든 국왕들입니다. 이스라엘이 병법에 밝거나 군사가 많거나 전쟁에 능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실상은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싸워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 모든 왕들, 모든 나라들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본문 12절은 이렇게 계속해서 기록합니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그들의 땅, 어떤 땅입니까? 원래부터 이스라엘의 땅이 아닙니다. 가나안의 땅입니다. 다른 나라와 다른 왕들의 땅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의 땅을 하나님께서 약속 가운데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주신 겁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이 무엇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힘이 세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 모든 것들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월요일을 살아가고 이번 한 주를 살아가면서 이 말씀이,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십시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하나님께서 큰 섭리 가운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입니다. 우리의 호흡도, 우리의 직장도, 우리의 학교도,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다 주신 것들입니다. 이 은혜 감사하며 우리에게 모든 것 베풀어 주신 주님 은혜 기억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당연하게 여기지 않겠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한 걸음 한 호흡 다 주님이 주신 것임을 고백합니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감사한 마음 가지고, 당연히 여기지 않는 마음 가지고 오늘 하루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